기자 김민상 기자 에스엔에스 공유 및 댓글 에스엔에스 클릭 수영 페이스북 트위터 카카오스토리 에스엔에스 공유 더보기 구글 플러스 오일 오전 인천 중구 무의도 남서방 이 점 이 저수심 해상에서 해경이 갯벌 바닥에 걸린 요트를 구조하고 있다. 인천해양경찰서 제공연합뉴스 오일 오전 아홉 시 오십칠 분쯤 인천 중구 무의도 남서방 이 점 이 저수심 해상에서 해경이 갯벌 바닥에 걸린 포티급 요트를 구조했다. 해당 요트는 바다에서 휴일을 즐기다가 예상보다 빠른 썰물 속도 탓에 갯벌에 빠졌다. 오일 오후 인천 무의도 인근 해상에서 요트 한 척이 좌주되어 인천해경이 구조작업을 하고 있다. 사진 인천해양경찰서 인천해경은 수심이 낮은 해역에 접근하기 어려운 경비함정 대신 갯벌에서도 이동하는 공기부양정을 투입해 요트를 끌어당겼다. 해경은 이날 오후 한 시 사십오 분께 밀물로 요트가 해상에 뜨자 인근 왕산마리나항으로 예인했다. 김민상 기자 케이아이엠 점 엠아이엔에스에이엔지 골뱅이 제이오엔지에이엔지 점 씨오 점 케이알 태그.